네, 잘생긴 거 알고 있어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어이구. 기호 4번 조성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원래 유세문이 따로 준비되어 있는데 제가 유세 시작 전에 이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앞에 뭐 부대표 후보님들 중에 저를 언급하신 분이 계셔서, 그러나 저는 조성주를 선택하는 것은 미래이고 나머지 분들을 선택하는 것은 뭐 과거이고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미 4명의 대표 후보들을 다 놓고 모두가 우리는 더 발전적인 미래를 위해서 선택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게 구세대와 뭐 신세대의 대결, 세대 대결로 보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우리 모두 미래를 위해 선택을 준비하고 계신 거 맞죠? 네, 그럼 준비된 유세를 할게요. 시간은 이미 가고 있는 거죠. <laughs> 그리고 시작 전에, 준비된 유세 또 시작 전에 이 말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번 정의당 당직 선거가 내외 좋은 관심 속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저는 멋진 경선이 진행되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좋은 후보님들과 부대표 후보님들, 대표 후보님들 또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멋진 경선이 될 수 있는 데에는 사실은 저희 천호선 대표님과 2기 지도부의 정말 눈물겨운 노력으로 당을 건설해왔고 안정화시켜왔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에 박수 쳐드렸지만 다시 한번 천호선 대표님께 박수 쳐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연호도 해주십시오, 연호. 예, 그것도 알고 있잖아요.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처음 뭐 출마의 변을 올리고 조금 화제가 되면서 관심을 모을 때 굉장히 많은 응원과 지지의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지금도 응원과 지지의 메시지가 저에게 쏟아지고 있습니다. 조성주 응원한다. 조성주 지지한다. 물론 앞에 한 문장이 붙습니다. 당원은 아니지만 지지한다. 심지어 박원순 시장님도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아, 응원하고 지지한다. 당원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선거운동 중간부터 이렇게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정의당에 입당해 주십시오. 지금 정의당에 입당하셔도 조성주를 찍으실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조성주가 이야기하는 2세대 진보정치 정의당과 함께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정의당에 입당해 주십시오. 그것이 조성주를 지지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정말로 입당하시기 시작했습니다. 학자금 대출 빚을 갚기 위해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 취업준비생이었습니다. 희망을 보았다. 작은 희망을 가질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입당해 주셨습니다. 아이를 둔 아버지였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다시 희망을 가져보려고 한다. 진보정당에. 그리고 입당해 주셨습니다. 참 많은 감동을 받고 있는 요즘입니다. 그러나 제가 가장 가슴이 뭉클할 때는 이런 순간이었습니다. 과거에 우리와 같이 진보정당을 했었는데 지금은 진보정당 당원이 아닌 어떤 당적도 가지고 있지 못한 후배들이나 동료들, 또는 과거에는 선거 때마다 진보정당을 지지해 주셨는데 지금은 정치에 무관심해지고 진보정치란 말만 나오면 냉소적이 되는 그런 분들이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셨습니다. 이제 다시 진보정치라는 말에 설레일 수 있을 것 같아. 그런 말을 들을 때 가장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진보정치가 한 발짝만 변화하면, 아니 반발짝만 변화해도 우리의 동료들과 시민들은 우리를 지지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그분들에게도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2세대 진보 정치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곳곳에서 술렁였다고 해요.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알겠는데 몇 살부터 몇 살까지냐? 나는 1세대냐? 아니면 2세대냐? 아까 들으셨겠지만 어떤 분은 극구 자기는 1.5세대라고 우기고 계십니다. 그러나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젊은 진보하자는 말씀 드리는 거 아닙니다. 나이로 진보하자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 아닙니다. 다른 진보하자고 말씀드립니다. 더 큰 진보하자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혹여 우리 진보정치가, 진보정당이 그동안 대변해야 되는데 소홀히 했던 사람은 없는지, 우리가 그간의 관성으로 너무 관성적으로 대변해온 것은 아닌지 돌아보자고, 그리고 그 사람들의 삶에서 다시 시작하는 정치하자, 그런 진보정치하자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묻고 싶습니다. 우리가 질문을 던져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밤 서울의 한 편의점에서 졸린 눈을 비비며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을, 그러나 결국 최저임금도 받지 못할 그 청년에게 노동은 무엇입니까? 내일 새벽 6시 2평짜리 고시원을 나와 핏기 없는 창백한 얼굴로 취업학원을 향하는 안타깝게도 노회찬도 심상정도 자랑스러운 우리 정의당의 이름도 알지 못하는 그 취업 준비생에게 우리가 쟁취한 민주주의와 진보정치란 어떤 의미를 가집니까? 그들에게도 노동의 가치를, 민주주의를, 진보정치 희망을 느끼게 하자는 것이 제가 말씀드리는 2세대 진보정치입니다. 그것을 위해서라면 우리의 리더십, 조직, 정책, 전면적인 혁신을 통해서 앞으로 나아가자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제가 2세대 진보정치를 말씀드리고 있지만, 그러나 저는 2세대 진보정치가, 그리고 제가 1세대 진보정치의 희생과 헌신 없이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1세대 진보정치를 너무나도 존경하고 있습니다. 이 앞자리를 봐주십시오. 노동자 해방 세상을 위해서 인천으로 달려갔던 용접공 노회찬의 꿈이 여기에 있습니다. 공공연맹 최고의 브레인, 노무현 대통령의 기적의 선거 승리를 만들었던 노항래의 꿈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금속연맹 사무처장, 철의 여인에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여성 정치인으로 성장한 심상정의 꿈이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바로 정의당의 그 꿈이 있습니다. 그리고 38세의 청년 유니온을 만들었던 저 조성주가 1세대 진보정치의 꿈을 2세대 진보정치로 이어가겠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그 꿈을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네. 제가 선거를 계속 치르면서 저에게 끝까지 쫓아다니는 질문이 하나가 있습니다. 오늘이 마지막인데도 마지막까지 쫓아오는 질문이 있습니다. 2세대 진보정치도 신선한 것 같고 조성주라는 새로운 리더십도 괜찮아 보인다. 그런데 조성주로 2016년 총선 치를 수 있겠냐? 맞습니다. 기라성 같은 베테랑들로 우리 총선 안정적으로 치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질문하고 싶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정의당에게 필요한 것이 안정성인가? 아니, 역동성은 아닌가? 판을 뒤흔드는 역동성이 필요합니다. 선거, 총선, 개인의 싸움이 아닙니다. 정당과 정당이 싸우는 싸움입니다. 팀의 대결입니다. 저 38세 조성주가 당대표가 되고 기라성 같은 베테랑들이 든든히 뒷받침하는 최고의 팀을 만들겠습니다. 그 팀으로 총선 승리하겠습니다. 그 팀으로 반드시 돌파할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존경하는 서울시당 당원동지 여러분, 과감한 선택을 해주십시오. 조성주를 선택해 주십시오. 주저없이 조성주를 선택해 주십시오. 조성주를 선택하시면 여러분이 그토록 바랬던 진보 정치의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조성주를 결선 투표에 보내주십시오. 이번 당직 선거 이미 우리 당원 1만 5천 명만의 선거가 아닙니다. 여기 계신 분들 모두 이미 그 사실을 느끼고 계실 겁니다. 이번 당직 선거 1만 5천 명 당원의 선거를 넘어 전 국민이 주목하는 선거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진짜 빅매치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전 국민이 주목하는 진짜 빅매치는 노회찬 대 심상정의 리턴 매치가 아니라 조성주 대 노회찬, 조성주 대 심상정이라는 파격적인 빅매치가 될 것입니다. 그 빅매치가 성사되는 순간 진보정치는 대한민국 정치의 중심이 될 것이고 야권 전체의 혁신 경쟁이 일어날 것입니다. 조성주를 결선 투표에 보내주십시오. 저 조성주와 함께 진보정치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갑시다. 감사합니다.